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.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. 안녕하세요. 손 왕갈비 통닭입니다. 네, 제가 정말로 재밌게 봤었던 영화인데요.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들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라는 그 명대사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지금까지라는 이 표현 먼저 한번 익혀보도록 할게요. 至今为止, 至今为止 이라고 하는데요. 자, 여기에서 至이라는 단어는 원래 구어체에서 많이 쓰는 단어 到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짝꿍으로 같이 붙어서 다니는 단어가 바로 为止입니다. 그래서 至什么什么为止 혹은 到什么什么为止 하면요. 언제 언제까지라는 그런 의미로 쓰여요. 자, 그럼 그 사이에 쏙 들어가 있는 今이라는 단어는 뭘까요? 여러분들도 눈치채셨죠? 今天 오늘이라는 단어의 줄임 표현입니다. 즉, 至今为止 하면은 지금까지 혹은 오늘까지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오늘까지 没有 없었대요. 这样的味道 이러한 맛이 없었답니다. 요 문장 이해되시죠? 그쵸? 자, 그래서 앞에 오늘까지, 언제 언제까지라는 그 표현에 조금 더 중점을 두시고요. 한 번만 더 읽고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. 至今为止没有这样的味道。
至今为止没有这样的味道。至今为止没有这样的味道。至今为止没有这样的味道。
납득이 안 되잖아, 납득이. 어? 아니, 내가 그때 그랬고 걔가 그때 그랬는데. <laughs>